삼, 사월 성적을 보니까 김도영 선수가 많은 부분에 눈에 띄게 있더라고요.
네.
사, 오월을 이렇게 돌아보면 어떤 것 같아요?
아, 그래도 되게 만족스럽고 노력한 그런 것들이 결과로 나와줘서 그래도 세상을 좀 믿을 만한 것 같습니다.
아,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?
네.
안녕하십니까.
좋아하고요.
원준이 형 어딨어?
안에 있어요? 네, 소파 누워있어요. 소파.
어디야?
소파, 소파. 가운데 소파에. 있어요. 누워있어요.
노력은 배신하지 않았는데, 근데 여러 가지 수치들이 있잖아요. 사월에 이런 수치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수치는 뭐예요?
어, 딱히 뭐 만족하는 수치, 수치는 따로 없어요.
음.
그냥
음.
타점은 진짜 몇 등이에요.
최홍 선배는 순위권에 있었는데 타점이 좀 만족스러워요? 본인 생각할 때는?
타점은 그래도 꽤 한 것 같고 솔로 홈런이 좀 많았잖아요.
음.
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.
네, 십십이란 걸 이뤘잖아요. 근데 케이비오에 없던 장면을 만들어냈는데.
네. 일단 최초라는 점에서 너무 기쁘고 막 큰 건 솔직히 아니라고 의미 있는 건 아니라고 보고 근데 되게 해설위원님께서 포장을 좋게 해주셨더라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뭔가 그래도 제 나름대로의 첫 기록이기도 하고 그 부분에서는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음. 상대 입장에서 되게 까다로울 수 있는 게 열 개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인데 또 열 개의 도루. 이게 기습번트 같은 경우도 상대 입장에서는 이 순간이면은 아주 노-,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니까 이걸 생각할 때 번트를 살 수 있는 걸 보여줬잖아요.
네. 어,
안녕하십니까.
이제 좀 많이 되려고요. 그냥 좀 잊고 있었거든요, 약간. 근데 네, 사인이 나와서 됐는데 그래도 하니까 좀 많이 시도해 볼 만한 것 같아요.
음. 아.
그렇게 당겨놓고 또 치면은 또 좋은 결과도 나올 것 같고 자주 이제 시도하겠습니다.
음. 음. 그러니까 김도영에게 이제 많은 옵션이 생겼을 것 같아. 상대를 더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.
그쵸. 뭐 상대방에서 이제 뭐 변화구로 내 약점을 찾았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그 부분에서는 좀 저, 저만의 거를 찾았으니까 그렇게 빠져나가면 좋지 않겠습니까?
음. 아. 네. 약간 그 고등학교 때 모습을 보는 느낌? 이게 고등학교 때 잘하던 플레이잖아요, 그게.
확실히 그렇게 하니까 분위기도 살고 만약 그냥 평범한 안타를 쳤다면 그렇게 됐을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확실히 그렇게 뛰면서 뭔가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를 하니까 더 분위기도 살고.
음. 아. 음, 음. 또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자신의 약점을 이제 파고드는 걸 이제 본인도 느끼잖아. 더 분석하고 들어온다.
네.
어때요? 경기할 때마다 그런 느껴지는 부분은?
어, 네, 너무 많이 느껴지고 네, 그냥 솔직히 저는 이제 그 투수는 그렇게 준비해온 것들만 이제 자기만의 그렇게 준비를 할 거고 저는 또 제가 준비했던 것만 똑같이 하면 되니까 딱히 뭐 어렵거나 그렇게 힘들, 힘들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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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제가 준비했던 것들만 하면 되는 거여서.
네. 만족스러운 사월이긴 했어도 아까 뭐 솔로 얘기 그건 이제 본인이 할 수 없는 거고 조금 더 했으면 하는.
그쵸. 그냥 팀이 많이 이기는데 신경을 써야지.
상대 입장에서 정말 까탈스러운 타순이 될 것 같아요.
네.
본인도 그때 고의사구 얻어서 나갔잖아요. 그때는 좀 또 어떤, 어떤 느낌이었어요?
그때 일단 그래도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의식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큰 거를 노리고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좀 아쉬웠던 점은 약간 아쉬우면서도 좋았습니다. 왜냐면 볼넷이 제가 많이 없기 때문에
어.
좋았어요, 솔직히.
올해는 또 그 워낙에 이게 본인의 타구가 빠르다 보니까 병살 타구가 많았잖아요. 그게 좀 없는 것도 더 좀 눈에 띄는데 그건.
올해는 진짜 작년에 병살타로 그래도 스트레스도 받았고 팬들한테도 모진 소리도 또 병살타로 또 들었고 그래서 올해는 처음부터 좀 신경을 썼어요.
예. 예.
일루에 주자가 있으면.
아, 아, 예.
그래서 약간 더 캠프 때 약간 더 뛰어서 친다는 것도 있었고
음.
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결과로 또 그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 또 이건 누구한테 온 거예요?
네.
아, 안녕하세요. 아, 뭐 물어보려고 했었지? 이제 다 물어봤나? 재밌었죠, 사월 진짜 그 이렇게 계속 매진된 관중 앞에서도 경기는 처음, 또 처음이잖아요.
네. 그렇죠. 저는 매진이 올해 몇 년 만이죠?
그 감독님 은퇴 시간 이후 처음.
음,
그리고 잠실도 계속 가면 계속 매진이고.
제가 있을 때는 일단 처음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진짜 확실히 꽉 찬 관중 앞에서 하니까 재밌었고 긴장감도 있고 그냥 진짜 재밌게 하루하루 진짜 잘 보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끝났습니다.
음.
수박만 하던 공이 이제 줄어들었습니다.
아, 본인의 감이.
아쉽게도.
이게 항상 좋을 수는 없, 말로 없죠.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. 안 좋을 때 얼마나 빨리 극복을 하느냐, 그 갭을 최소화하는 건데.
네. 근데 올해는 저는 솔직히 그게 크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그 좋은 감이 되게 오래 이어졌던 점에서 또 그 부분에서 되게 긍정적이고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
네. 네. 그 김도영 아는 사람들은 솔직히 지금 보여주는 게 가지고 있는 걸 이제 보여준다라는 생각이긴 하거든요.
아, 네.
근데 이게 뭐가 달라지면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게 김도영이 성장을 한 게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는 걸 지금 나오는 건데.
야, 어깨 어디까지 올라왔어? 야, 어깨 어딨어?
뭘 그래 많이 받았던
어, 잔치하세요?
생일이야?
백 개 선생님 해서요. 너만 하는 거 아니야.
축하해줘 좀.
가, 같이 만든 거잖아요.
그러니까
응. 세영 선수도 잘했어요. 또 이제 타자도 잘해줘서 한 거니까.
아니 제 김도영 일부에 제 거 좀 묻혔어요.
아. 아, 그래도 따로 했잖아. 먼저 했잖아요.
그래도 묻혔어요. 아, 또 무슨 소금을 그렇게 많아.
뭐가 달, 뭐가 달라졌다 그 얘기하고 있어.
그냥 솔직히 왜 좋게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결과가
음.
솔직히 작년보다 뭐 캠프 때 더 연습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솔직히 왜 잘 나오는 건지 모르겠고 그냥 진짜 약간 노력한 만큼 나오는 <clears throat> 노력한 만큼 나오는 것 같아서
음. 음. 아. 어.
그 부분에서는 확실히
음. 네.
아직은 착한 일을 좀 하다 보면 좀 좋은 게 나오는구나.
네. 아니, 하다 보니까 이제 마음도 편해지고 하니까 내 거를 이제 드디어 그냥 한, 하는 느낌?
그죠? 그냥 작년 경험을 토대로 약간 생각도 많이 하고 하니까 또
원래 있던 게 나오는 이제 느낌. 네. 네.
그냥 완전 그냥 적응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저는 앞으로도 이게 너무 또 기대감이 커져가지고 의식이 안 될 수는 없잖아요.
네.
네.
아, 근데 어, 저는 뭐 오십, 오십, 사십, 사십, 삼십, 사십 이런 욕심 일도 없고 그냥 솔직히 저는 벌써 목표를 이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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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왜냐면 두 자릿수 홈런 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.
네. 아.
그래서 딱히 뭐 이제는 욕심도 없고 솔직히 다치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다치지만 않고 하다 보면 되니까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